카드덱의 탑에 네 장의 킹카드가 있습니다. 추가로 몇 장의 카드를 덜어낼게요. 카드를 잘 섞어줍니다. 여기 카드 중에 세 장의 카드를 관객이 고르게 합니다. 뽑은 카드는 칠 클럽, 사 스페이드, 사 클럽 이렇게 세 장입니다. 나머지 카드 사이에 넣고 잘 섞겠습니다. 세 장의 카드는 카드 속 어딘가에 있겠죠. 킹 네 장을 두 장씩 나누어서 카드 뭉치 위아래에 합칩니다. 카드 상태는 이렇습니다. 리버스 패로 셔플을 합니다. 나눈 카드를 다시 합치고 한 번 더 리버스 패로 셔플을 합니다. 카드를 나누고 다시 합칩니다. 마지막 패로 셔플을 할게요. 손가락을 튕긴 후 카드를 펼쳐봅니다. 킹카드 네 장 사이사이에 한 장씩 카드가 끼어 있습니다. 앞에 뽑았던 카드를 기억하시나요? 클럽 사, 클럽의 사와 칠, 스페이드 사 이렇게 세 장이었습니다. 네 장의 킹카드를 이용해서 관객 카드를 찾아냈습니다.